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Python 문법 for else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for문에 else 사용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저는 모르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알고 나서 이렇게 영상 만들게 되었어요. 그럼 대체 이 for else문은 어떤 문법일까요? 바로 for문에서 break가 실행되었는지 여부에 따라서 작동하는 문법인데요. for문에서 break가 사용되지 않았다면 else에 있는 코드를 실행하고 for문에서 break가 사용되었다면 else에 있는 코드를 실행하지 않고 넘어가는 명령어입니다. 예시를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린 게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예시 갖고 와봤어요. 어, 바로 간단한 for문으로 count up을 하는 예시인데요. 먼저 위에 코드부터 볼게요. 위에 코드를 보면은 저희가 판단 근거가 브레이크 문이었잖아요. 근데 이 브레이크 코드 자체가 없어요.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브레이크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실행되었는지 여부는 아니요 이고요. 그래서 else 문 안에 있는 코드가 실행이 되게 됩니다. else 문 안에 print 마이너스 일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에 마이너스 일까지 실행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에 반면 아래 코드를 볼게요. 아래 코드 크게 차이는 없어 보이는데 마지막 반복의 마지막 부분에 if문을 사용해서 브레이크가 되는 이런 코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행 결과는 크게 차이가 없지만 for문의 마지막 반복의 마지막 부분에 브레이크가 실행이 되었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실행되었는지 여부는 예이고요. else 안에 있는 코드는 실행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else가 실행이 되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출력이 되었고요. 아래는 브레이크가 사용되어서 else 안에 있는 코드가 실행되지 않아 영, 일, 이, 삼, 사까지만 나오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한 가지 예시만 더 갖고 와 볼게요. 네, 앞에 코드는 똑같아요. 근데 if문에 있는 코드가 실행이 되지 않아요. 이 코드에서는. if문의 조건을 충족하지 않아 if문 안에 있는 코드가 실행이 되지 않으면은 브레이크가 실행되었는지 여부는 아니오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else가 실행이 되어서 마이너스 일까지 출력이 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이 문법 과연 어디에서 사용하느냐? 바로 for문을 이용해서 코드를 반복 실행하다가 조건이 맞아서 브레이크로 종료가 되었는지 아니면 for문의 범위가 끝나서 그렇게 종료가 되는지 이거를 확인하는 것으로 활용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는 for else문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어, 저도 역시 모르는 문법이 역시나 많더라고요. 간단한 기본적인 문법인데도요. 저도 발견하고 많이 놀랬던 이 for else문에 대해서 소개드렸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